해외에서 익산으로 돌아온 전도유망한 기업들이 있습니다. 익산 보석도시의 명성을 되찾기 위해, 조합사의 안정적인 정착을 위해, 단합과 협동으로 조합원을 생각하는 한국 주얼리 협동조합입니다. 더 나은 미래를 위해 함께 성장하는 우리는 익산 패션 주얼리 공동연구개발센터입니다. 매일 착용하는 주얼리의 유해물질 분석과 도금 두께를 측정하여 품질을 보장하며 연구개발에 이르기까지 다양한 분야를 시험 연구하며 경쟁력을 키워가고 있습니다. 전문성과 신뢰성을 위해 노력하는 이유는 더 많은 조합원과의 소통과 더 많은 기업들의 해외 인증 지원에 앞장서기 위한 약속입니다. 주얼리 도금을 통해 국내 최대 습식 도금 시설로 인정받고 우수한 품질과 브랜드 가치를 높인다는 신념을 위해 체계적인 도금 공정을 실시합니다. 국내를 넘어 글로벌 파트너와 함께 공동 브랜드로 신뢰의 끈을 이어갑니다. 고객들에게 신뢰받고 나아가 신뢰를 상징하는 이름이 되기 위한 우리의 노력은 오늘도 멈추지 않습니다.